쥐띠는 십이지지의 첫 번째에 해당하며 음양으로는 양에 속하고 오행으로는 자수에 속합니다. 자수는 물의 기운을 품고 있어 마치 강물이 굽이굽이 흐르며 장애물을 자연스럽게 피하듯이 쥐띠는 변화에 민감하게 반응하고 신속하게 적응하는 능력을 지닌 존재입니다. 어려움이 닥쳐도 상황을 빠르게 파악하고 현명하게 대처하는 경향이 강합니다. 외관상 온화하고 순응적인 듯 보이나 그 내면에는 깊은 생명력과 끈기가 자리 잡고 있습니다. 이는 마치 강바닥의 단단한 돌처럼 흔들림 없는 기운을 상징합니다. 쥐띠는 물의 조화로운 성질 덕분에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유연하게 소통하는 능력을 발휘합니다. 마치 잔잔한 호수 위에 빗방울이 떨어지며 부드러운 물결을 만들어내는 것처럼 사람들과의 상호작용이 자연스럽고 조화로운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예리한 관찰력은 쥐띠가 사람들의 감정을 빠르게 읽어내고 그에 따라 현명하게 대응하도록 돕습니다. 이런 능력은 쥐띠가 주변 환경과 사람들에게 맞춘 전략을 세우고 협력을 이끌어내는 데 큰 강점을 제공합니다. 또한 쥐띠는 수의 속성을 지니고 있어 감정이 깊고 신중하며 내면의 지혜를 통해 문제를 해결하려는 경향이 강합니다. 마치 물이 흐르는 대로 자연스럽게 움직이면서도 필요할 때는 단단한 얼음으로 변형되어 단단함을 보여주는 것과 같습니다. 쥐띠는 변화와 난관을 받아들이는 태도가 유연하며 그 과정에서 자신의 방식으로 문제를 풀어가는 능력이 뛰어납니다. 쥐띠는 어떤 환경에서도 흔들림 없이 자신만의 리듬을 유지하며 강한 생명력으로 앞으로 나아가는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는 물이 가진 순응적이고 유연한 특성과 동시에 강인함을 상징하는 속성을 고스란히 담고 있는 모습입니다. 쥐띠의 이러한 특성은 이들이 어디서든 자신만의 방식으로 성공을 이루는 원동력이 됩니다. 이러한 쥐띠 분들에게는 을사년의 이월에는 특별한 기운이 흐르게 됩니다. 역마살과 재살이 동시에 찾아오며 바람과 물결이 함께 몰아치는 시기가 시작된 것입니다. 이 두 기운은 겉으로는 다소 거칠고 예측하기 어려운 에너지를 내포하고 있지만 잘 다루기만 한다면 쥐띠의 본래 지혜와 민첩함이 빛을 발할 기회가 찾아옵니다. 우선 역마살은 움직임의 별자리라 불립니다. 고인 물이 썩듯 정체된 상태에 머무르는 것을 허락하지 않는 강한 에너지입니다. 이 시기에 쥐띠는 발걸음이 잦아지고 새로운 환경이나 만남으로 이끌릴 가능성이 높습니다.
변화는 두려울 수도 있지만 나비가 고치를 벗어나야 날개를 펼칠 수 있듯 역마살은 여러분을 더 넓은 세상으로 인도하려는 신호입니다. 또한 재살은 고운 모래를 손으로 쥘 때 새어 나가는 느낌과도 같습니다. 노력한 만큼의 결실이 기대만큼 크지 않을 수도 있고 뜻하지 않게 재물이 빠져나가는 상황이 발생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이 기운은 잘 활용하면 지킴의 지혜를 깨우칩니다. 쥐띠는 타고난 생존 본능과 재물 감각을 가지고 있는 만큼 재살의 경고를 받아들여 미리 대비한다면 큰 손실을 막고 오히려 새로운 기회를 찾을 수 있습니다. 역마살과 재살은 폭풍 전야와 같습니다. 겉으로는 불안과 변화를 암시하는 기운처럼 보일 수 있지만 그 안에는 숨겨진 기회와 지혜가 담겨 있습니다. 이 기운들을 어떻게 다스리고 활용할 수 있을지 지금부터 안내해 드릴게요. 역마살은 강한 바람과 같다고 할 수 있습니다. 이 바람은 당신을 한 곳에 머물지 못하게 하지만 방향만 잘 잡으면 새로운 곳으로 날아오를 수 있는 추진력이 됩니다. 역마살의 기운을 잘 활용하려면 이 바람에 몸을 맡겨 새로운 경험과 기회를 받아들이는 것이 중요합니다. 여행, 이사, 새로운 도전은 마치 낯선 땅에서 신선한 공기를 마시는 것처럼 당신의 삶에 활력을 불어넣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무작정 바람을 거스르려 한다면 더 큰 혼란과 지치게 하는 결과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 특히 준비 없이 떠나는 항해는 난파선이 될 가능성을 키우므로 계획과 안정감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역마살에 하면 좋은 행동은 새로운 취미를 찾거나 낯선 곳으로의 여행을 떠나는 것처럼 새로운 환경을 탐험하며 삶에 변화를 주는 것입니다. 하지 말아야 할 행동은 바람이 불어오는 대로만 휩쓸리며 방향 없이 움직이는 것입니다. 변화를 두려워하거나 거부하는 것도 바람을 막으려는 나무처럼 불필요한 고통을 가져올 수 있습니다. 재살은 갑작스러운 폭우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비는 당장 당신을 당황하게 만들고 흠뻑 적실 수 있지만 동시에 잘만 활용하면 메마른 땅에 비옥함을 가져다 줄 수 있습니다. 재살을 극복하려면 우산을 준비하듯이 재정적 계획과 현실적인 대처를 미리 마련해 두는 것이 중요합니다. 주변 환경에서 변동이 생길 때 이 변화를 새로운 성장의 기회로 받아들이는 태도가 필요합니다. 무리한 투자는 홍수를 초래할 수 있으니 감정적인 소비를 삼가고 신중한 선택을 해야 합니다. 재살에 하면 좋은 행동은 땅을 비옥하게 만드는 농부처럼 현재 환경에서 생산적이고 현실적인 변화를 준비하는 것입니다.
하지 말아야 할 행동은 물길을 무리하게 막으려다 물에 휩쓸리듯 감정적으로 대응하거나 무리하게 변화를 억누르는 것입니다. 또 비를 원망하며 아무것도 하지 않고 멈춰있는 태도는 당신의 성장을 지연시킬 수 있습니다. 역마살은 당신을 움직이게 하는 바람, 재살은 당신을 시험하는 비입니다. 이 두 기운은 당신의 태도와 준비에 따라 위기에서 기회로, 혼란에서 성취로 변화할 수 있습니다. 바람을 타고 날아오르듯이 비를 활용해 풍요로운 땅을 만들듯이 이 기운들을 당신의 성장에 활용해 보세요. 이때 쥐띠가 이러한 역마살과 재살을 극복하려면 행운의 색상을 상황에 맞게 활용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역마살은 강한 바람과도 같은 기운으로 이동과 변화를 요구합니다. 이때 검은색은 나무의 뿌리처럼 흔들리지 않는 중심을 잡아주는 역할을 합니다. 검은색은 차분하고 이성적인 분위기를 만들어 혼란 속에서도 신중한 판단을 내릴 수 있도록 돕습니다. 중요한 이동이나 결정을 앞둔 날 검은색 옷이나 액세서리를 선택하시면 안정감과 함께 신뢰를 주는 이미지를 강조할 수 있습니다. 재살은 갑작스러운 폭우처럼 예고 없이 닥쳐오는 재정적 변동이나 환경의 변화를 나타냅니다. 노란색은 건조한 땅을 적시는 단비처럼 재살의 기운을 풍요롭고 긍정적으로 바꿀 수 있습니다. 노란색 지갑은 재물운을 강화하고 손수건이나 꽃과 같은 작은 소품은 공간과 마음의 따뜻함을 불어넣습니다. 중요한 금전적 결정을 앞두신 날에는 노란색 소품으로 에너지를 보강해 재정적 안정과 긍정적인 결과를 유도하실 수 있습니다. 흰색은 맑은 하늘처럼 새로운 시작과 희망을 상징합니다. 역마살의 변화와 재살의 불안을 조화롭게 다스리며 복잡한 상황 속에서 깨끗하고 명료한 방향성을 제시합니다. 흰색 의류나 소품은 사람들과의 관계를 원활하게 만들어주며 밝고 신뢰감 있는 이미지를 전달합니다. 새로운 사람을 만나는 자리나 중요한 협상을 앞두고 흰 셔츠를 입으신다면 긍정적인 에너지를 극대화할 수 있습니다. 이 세 가지 색상은 쥐띠가 을사년의 이월에 직면할 변화와 도전을 다스리는 강력한 도구가 될 것입니다. 검은색은 중심을 잡아주고 노란색은 풍요와 에너지를 더하며 흰색은 긍정과 희망을 불어넣습니다. 이를 조화롭게 활용하신다면 강한 바람도 방향을 바꿀 수 있고 폭우도 새싹을 틔우는 기회로 전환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색상을 삶에 녹여내면 역마살과 재살의 기운도 성장과 발전의 계기가 될 것입니다. 영상 끝까지 봐주신 분들께 감사드리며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앞으로도 더 좋은 영상을 전해드릴 수 있습니다. 댓글에 여러분의 성별, 생년월일, 태어난 시각과 질문을 남겨주시면 제가 직접 답글로 명리학을 기반한 사주를 통해 조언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다음 영상에서 더 많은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